금년도 추석을 맞이해서 국토부 추정으로는 3,700만 명 가까이가 이동을 한다는 그런 뉴스를 보았습니다. 대한민국 국민의 5분의 3이 이동하는 그야말로 민족 대이동이라고 말할 수가 있습니다. 태어나고 자라난 고향, 부모님이 계시는 그 고향을 향하고 있습니다. 누가 고향을 찾아가라고 명령을 내린 사람도 없고 또 찾아가지 않는다 해서 불이익을 당하거나 제재받는 일이 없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런 설날과 추석이 되면은 어김없이 고향을 찾습니다. 부모님이 살아계시면 부모님께 찾아가서 인사를 드리고, 또 부모님이 돌아가셨으면은 묘에 찾아가서 수북이 자란 풀을 베어내면서 깨끗하게 정리하며 후손의 자손의 의무를 다하고자 합니다. 그리고 형제 동기간에 함께 모여서 또 그동안에 서로 있었던 이야기를 나누면서 형제를 돈독하게 하는 그런 귀한 시간이기도 합니다. 이 고향을 찾고자 하는 마음은 어떻게 보면 사람들 마음속에 있는 본능적인 마음이라고 말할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 고향을 찾고자 하는 이 같은 본능은 사람에게만 있는 것이 아니라 동물들에게도 이런 마음이 있습니다. 이것을 회귀 본능이라 그렇게 말을 합니다. 연어 같은 경우는 우리의 상상을 초월하는 그런 회귀 본능을 가지고 있습니다. 동해안 하천으로 들어온 알을 낳기 위해서 찾아온 그 연어들 알을 받아서 인공 부화시켜서 한 4개월 동안 키운 다음에 그 다음에 이제 방류를 합니다. 그러면 이 연어 새끼들이 저 북태평양 베링 해협까지 헤엄쳐서 가서 거기서 한 3년 내지 5년 동안 성어로 자라게 되죠. 그러다가 알을 낳을 때가 되면은 자기가 방류되었던, 자기가 태어났던 곳으로 찾아옵니다. 우리나라가 매년 한 3천만 마리의 알을 부화시켜서 이렇게 풀어놓는다고 합니다. 그러면은 약 0.65% 정도가 다시 방류했던 강으로 돌아온다는 것입니다.
내비게이션과 같은 첨단 장비가 이 연어 뇌 속에 심겨져 있는지 모르겠습니다만은 하여튼 어쨌든 그렇게 해서 찾아 들어온다는 것입니다. 수천 킬로미터 바다를 헤엄쳐서 방류되었던 곳으로 찾아 돌아옵니다. 참 신비로운 일이죠. 그래서 회귀 본능이라 그렇게 말을 하는데, 이 사람들도 또 이 고향을 찾고자 하는 마음이 사람들 마음속에 다 있습니다. 우리 사람들에게는 두 가지 고향이 있다고 말할 수가 있습니다. 첫째는 우리의 태어난 육체의 고향이 있다면은 또 다른 또 두 번째 고향이 또 있습니다. 우리의 영혼의 근원이면서도 장차 우리가 영원히 거하게 될 천국, 이것이 바로 우리의 또 다른 영혼의 고향이죠. 오늘 본문 말씀을 보면은 이 영혼의 고향을 뭐라고 표현하고 있느냐면은 더 나은 본향이라 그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오늘 설교 제목을 한번 따라해 볼까요? 더 나은 본향을 사모하는 순례자. 사실 우리 마음속에 자리 잡고 있는 육체의 고향은 실제의 고향과는 거리가 많이 떨어져 있습니다. 우리의 마음속에 갖고 있는 고향은 내가 어릴 때 자랐고 또 어릴 때 놀던 그 고향인데 그 고향이 지금까지 그대로 남아있을 리는 없죠. 오랜 세월이 지나면서 전혀 다른 모습으로 변화되어 있음을 우리는 발견합니다. 도시화와 산업화로 인해서 내 마음속에 남아있는 고향과는 전혀 다른 모습의 고향으로 남게 된다는 것입니다. 설령 고향이 개발이 되지 않아 그대로 보존되어 있다 하더라도 오랜 세월이 지나는 동안에 이미 내가 변했기 때문에 내 마음속에 자리 잡고 있는 고향과는 전혀 다른 모습으로 우리가 느끼게 됩니다. 두 주 전에 우리 교회가 소속되어 있는 대한예수교 장로회 총회를 저 양재에 있는 온누리 교회에서 나흘 동안 총회를 했었습니다. 그게 이름이 뭐냐면은 말죽거리입니다. 말죽거리. 말에게 줄을 먹이던 거리다. 그래서 말죽거리라고 부릅니다. 제가 초등학교 다닐 때에 매년 여름방학이 되면은 말죽거리를 갔습니다. 부모님들이 피난 내려오시면서 이제 저희 집은 부산까지 내려갔다가 다시 올라와서 대구에서 정착을 했고, 외가 쪽에서는 외할아버지와 외삼촌은 그 내 피난 내려오시다가 말죽거리에 정착을 하셨어요. 그래서 여름방학이 되면은 그 말죽거리로 가서 한 달 동안을 이제 놀다가 왔습니다.
그 말죽거리를 가기 위해서는 그때 어떻게 했느냐면은 대구에서 기차를 타고 8시간을 서울역까지 옵니다. 그런데 서울역까지 오면은요, 콧구멍이 새까매져요. 왜 그런지 아세요? 이 기차가 그때는 석탄 태우는 화차였지 않습니까? 터널만 지나가면은 그 화통에서 나오는 그름이 다 객실 안으로 들어옵니다. 그러면 서울역에 도착한 콧구멍이 새까매져요. 얼굴도 뭐 거름이 묻는 것은 말할 것도 없고요. 그 8시간 기차를 타고 서울역에 내리면 거기에서 시외버스 터미널이 마장동에 있었지 않습니까? 그래서 마장동까지 시내버스를 타고 가서 거기서 또 이제 한창 기다렸다가 말죽거리 가는 시외버스를 타고 비포장 도로를 달려서 한창 갔던 것 같습니다. 내려서 바로 외가가 있는 것이 아니고 거기서 또 한창 걸어서 산속으로 들어가서 이제 집이 있었는데, 거기서 방학 내내 하는 일은 겨울가에 가서 낮에는 물고기 잡고 또 잠자리 메뚜기 잡고, 밤이 되면은 저녁 먹은 다음에 마당에 모기불을 피워놓고 멍석을 바닥에 깔고 하늘을 쳐다보면서 유성 떨어지는 것을 구경했던 기억이 지금도 생생하게 제 머릿속에 남아있습니다. 거기가 말죽거리였어요. 그런데 2주 전에 제가 말죽거리를 갔더니만은 옛날 모습은 하나도 없어요. 완전히 아파트 단지가 돼 있고 빌딩 숲이 돼 있고 옛날 모습은 전혀 남아있지 않는 것을 보았습니다. 그게 바로 우리의 육체의 고향이라는 것이죠. 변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나 우리의 영혼의 근원이면서도 우리가 장차 영원히 거하게 될 더 나은 본향, 그 천국은 영원히 변치 않는 나라인 줄로 믿습니다. 명절이 가까워지면 자동차 판매량이 평상시보다 한 두세 배 늘어난다고 합니다. 그 어느 자동차 회사 홍보실 관계자는 이런 말을 합니다. 명절 전에는 자동차 판매 실적이 일시적으로 증가한다. 하루 기준 판매량으로 볼 때 평상시보다 2, 3배 정도 증가한다. 특히 고향을 찾는 사람들의 과시욕도 작용하는 것 같다. 소형차보다는 조금 무리해서라도 더 큰 차를 구입하려는 사람들이 그런 경향이 있다라고 그렇게 말을 합니다. 또 어느 자동차 딜러도 경기 불황으로 예전 같지는 않지만 아직까지 자신의 경제력을 보여줄 수 있는 것이 자동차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많은 것 같다라는 말을 합니다. 눈에 보이는 것에 집착을 하고 세상 것에 집착하며 살아가는 사람들의 모습이죠.
더 나은 본향을 알지 못하는 사람과 또 알고 있다 하더라도 사모하지 않는 그런 사람들은 눈에 보이는 것에 집착하며 살기가 마련인 것입니다. 그러나 더 나은 본향을 사모하는 자들은 보이는 것보다 보이지 않는 것을 더 사모하며 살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이탈리아의 밀라노라는 성당이 있습니다. 이 밀라노 대성당의 통로에 세 개의 아치가 이렇게 있습니다. 첫 번째 아치에는 장미 조각이 있고 그 밑에 어떤 글씨가 새겨져 있느냐면은 즐거운 것은 잠깐이요 라는 글씨가 새겨져 있습니다. 그 첫 번째 아치를 지나가면 두 번째 아치가 있는데 거기에는 십자가가 새겨져 있고 그 밑에 이런 글씨가 새겨져 있습니다. 고난도 잠깐이요. 좀 더 들어가면 세 번째 아치가 있는데 그 세 번째 아치에는 이런 글이 새겨져 있습니다. 영원한 것만이 가장 소중한 것이다. 즐거운 것은 잠깐이요, 고난도 잠깐이지만은 그러나 영원한 것만이 가장 소중한 것이다. 그렇습니다. 우리는 눈에 보이는 것에 사로잡혀 살 것이 아니라 우리의 눈에 보이지 아니하나 영원히 존재하는 더 나은 본향을 사모하면서 살아야 할 줄로 믿습니다. 수많은 믿음의 선진들은 눈에 보이는 세상에 있는 육체 고향을 소망하기보다는 하늘에 있는 더 나은 본향을 사모하며 살았음을 오늘 본문 말씀에 기록하고 있습니다. 13절에서 15절까지의 말씀을 제가 읽겠습니다. 이 사람들은 다 믿음을 따라 죽었으며 약속을 받지 못하였으되 그것들을 멀리서 보고 환영하며 또 땅에서는 외국인과 나그네임을 증언하였으니 그들이 이같이 말하는 것은 자기들이 본향 찾는 자임을 나타냅니다. 그들이 나온 바 본향을 생각했더라면 돌아갈 기회가 있었으려니와 이제는 그들이 더 나은 본향을 사모하니 곧 하늘에 있는 것이라. 이러므로 하나님이 그들의 하나님이라 일컬음 받으심을 부끄러워하지 아니하시고 그들을 위하여 한 성을 예비하셨느니라. 우리의 믿음의 선진들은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하늘에 있는 더 나은 본향을 사모하며 살았음을 히브리서 기자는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이 문제에 대해서 아주 명확하게 말씀하셨습니다. 눈에 보이지 않는 하나님의 나라와 하나님의 의를 구하며 살아가는 사람들은 하나님의 나라와 하나님의 의를 이루어 나갈 뿐만 아니라 이 세상에서 필요한 눈에 보이는 이 모든 의식주 문제는 덤으로 해결받게 될 것이라고 말씀하십니다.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우리가 그토록 집착하고 있는 눈에 보이는 이 세상 것들은 하나님께서 더하여 주시는 것이라는 말씀이죠. 어떤 사람들에게 더하여 주십니까? 먼저 하나님의 나라와 하나님의 의를 구하는 성도들에게 이 세상에 필요한 것들은 더하여 주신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들은 어떻게 살아가고 있습니까? 하늘의 그 영원한 것을 바라보기보다는 눈에 보이는 세상 것에 사로잡혀 살아가고 있습니다. 덤으로 주신다고 약속하신 그것만을 바라보며 우리가 세상을 살아가고 있다는 것입니다. 추석을 맞이하여 눈에 보이는 것에 연연하거나 현실에 위축되지 아니하고 보이지 아니하나 우리를 위하여 예비하신 더 나은 본향을 사모하면서 은혜 가운데 이 추석을 보내시는 성도님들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성도들에게 이 세상에서의 삶은 거쳐 지나가는 하나의 과정으로 우리가 받아들입니다. 해외여행을 하다 보면은 때로는 목적지까지 바로 가는 직항 비행기를 타지 않고 다른 데를 이렇게 거쳐서 경유해서 가는 그런 비행기를 탈 때가 가끔씩 있습니다. 뭐 직항이 없으면 그렇게 할 수밖에 없고, 직항이 있다 하더라도 이런 경유하는 비행기들은 요금이 조금 저렴합니다. 그래서 이 경유하는 비행기를 탈 때가 있습니다. 그 경유지를 영어로는 transit이라고 말합니다. Transit. 그것을 우리말로는 통과 여객이다, 그렇게 안내판에 쓰여져 있습니다. 지금으로부터 6년 전 2011년 4월 미국에서 이제 집회를 마치고 시애틀에서 비행기를 타고 한국으로 돌아오는데 도쿄를 거쳐서 돌아오는 그런 비행기를 탔습니다. 그때 그 일본에서 대지진과 쓰나미가 일어나면서 엄청난 피해를 일본이 입습니다. 그리고 원자력 발전소가 파괴되면서 방사능이 누출이 되어서 전 세계가 초긴장에 빠져 있을 때였습니다. 일본 나리타 공항에 이제 비행기가 착륙을 해서 공항 대합실에 잠깐 대기했다가 다음 비행기를 이제 갈아타야 됩니다. 비행기에서 내려서 공항 대합실로 들어오는데 갑자기 건물이 흔들리기 시작하는 겁니다. 저는 그게 뭔지 머릿속에 번쩍 생각이 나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그 공항 대합실에 있는 모니터를 보니까 일본이 그때 지진이 지금 일어나고 있다는 그런 생방송을 화면에 나오는 것을 보았습니다. 아, 이게 바로 지진이구나. 한국에서는 그런 지진 경험하기가 쉽지 않습니다만 일본은 그런 지진이 자주 일어나죠.
그렇게 심한 지진은 아니었기 때문에 그 승무원들이나 직원들이나 또 승객들이 그렇게 막 혼란스러운 모습은 아니었습니다만은, 그러나 뭔가 긴장되어 있는, 불안해 있는 그런 모습을 볼 수가 있었습니다. 잠시 기다렸다가 저는 이제 다른 비행기를 갈아타고 한국으로 돌아오면서 그런 생각을 해본 적이 있었습니다. 야, 내가 한국에서 태어나서 한국에서 살고 있다는 것이 얼마나 감사한가, 그런 생각을 가져본 적이 있었습니다. 저는 일본을 잠시 경유해서 한국으로 오는 사람이기 때문에 그런 마음을 가졌다는 것이죠. 그러나 일본에 사는 사람들은 얼마나 불안할까, 그런 생각을 해봤습니다. 이 세상은 우리가 잠시 살다가 거쳐 지나가는 경유지에 불과합니다. 비록 이 세상에서의 삶이 고되고 힘들다 할지라도 이 세상은 잠시 스쳐 지나가는 것이며 우리가 가야 할 목적지는 더 나은 본향이라는 것을 우리가 잠시도 잊어서는 안 되겠다는 말씀입니다. 또 이 믿음을 가지고 있으면 세상 살면서 부딪히는 여러 가지 힘들고 어려운 일들을 잘 참고 인내할 줄로 믿습니다. 시편 90편 10절을 보면 우리가 연수가 70이요 강건하면 80이라도 그 연수의 자랑은 수고와 슬픔뿐이요 신속히 가니 우리가 날아가나이다 라고 말씀합니다. 의술의 발달과 건강에 대한 그 관심이 커지면서 인간의 수명이 더 늘어났습니다. 그래서 이 말씀을 지금은 좀 수정을 해야 될 그런 상황이 아닌가 생각이 됩니다. 인간의 연수가 80이요 강건하면 90이라도 결국 한 10년 정도, 수천 년 동안 한 10년 정도 수명이 늘어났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분명한 것은 인간의 수명은 모세 시대 때나 지금이나 큰 차이는 없습니다. 결국 이 세상에 왔다가 한 번은 떠나야 하는 유한한 인생, 나그네 인생을 살고 있다는 것입니다. 문제는 목적지가 어디냐는 것입니다. 경유하는 승객이라면 목적지가 분명히 있는 승객입니다. 여러분, 서울역에 가서 카드나 돈을 내밀면서 기차표 주세요. 그러면은 그 직원이 아마 눈을 동그랗게 뜨고는 여러분들에게 질문을 던질 것입니다. 뭐라고 질문할까요? 그렇죠. 어디 가세요? 라고 분명히 물어볼 겁니다. 어디 가세요? 목적지를 이야기해야지만이 그 직원이, 철도청 직원이 표를 끊어줍니다. 목적지를 이야기해야만 합니다.
애굽에서 나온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젖과 꿀이 흐르는 가나안 땅에 가기 위해서는 반드시 경유해야 될 곳이 있었습니다. 그것은 바로 광야였죠. 그 광야에서 40년 동안을 그들이 연단을 받습니다. 목적지를 바라보고 광야에서의 힘들고 어려운 생활을 끝까지 참고 인내하면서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한 이스라엘 백성들은 가나안 땅에 들어가게 됩니다. 그러나 광야 생활이 힘들고 어렵다 해서 하나님 앞에 불평과 원망을 일삼았던 사람들은 광야에서 쓰러져 버리고 맙니다. 그들은 그들의 최종 목적지가 가나안이라는 사실을 잊어버린 사람들이죠. 알고 있다 하더라도 사모하지 않는 사람들이었습니다. 우리는 광야 같은 세상에 살고 있습니다. 우리는 나그네의 삶을 살아가고 있습니다. 우리의 최종 목적지는 어디입니까? 하나님 나라. 더 나은 본향이 바로 우리의 최종적인 목적지라는 것을 결코 잊어서는 안 될 것입니다. 더 나은 본향을 사모하며 사는 성도들은 어떤 삶을 살아갑니까? 이 세상에다가 보화를 쌓아두지 아니하며 하나님 나라의 보화를 쌓아두는 그러한 삶을 살게 됩니다. 왜 그렇습니까? 하나님 나라에서 받게 될 상급을 소망하기 때문입니다. 입으로는 천국을 소망한다 하면서도 더 나은 본향을 사모한다고 말을 하면서도 실제로 그 마음은 세상을 향한 온갖 정과 욕심에 사로잡혀 살아가는 우리들이 아닙니까? 보이는 것이 전부인 것으로 생각하고 보이는 것을 바라보고 소망하며 사는 사람들, 할 수만 있으면 한 푼이라도 더 벌어서 세상에 쌓아두려고 합니다. 요즘은 인간의 수명이 늘어나며 또 핵가족이 제도화되다 보니까 나의 노후는 내가 알아서 책임져야 되는 그런 시대이죠. 그래서 이 노후 자금 마련에 대한 상당한 관심과 심지어 강박관념까지 가지고 있습니다. 할 수만 있으면은 저축하고자 합니다. 언제까지 살게 될지 알 수 없으면서도 할 수만 있으면은 많은 것을 땅에 쌓아두려고 한다는 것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심지어 성도로서 하나님 앞에 지켜야 될 것까지 지키지 못하는 경우들이 허다합니다.
하나님의 선한 일을 위하여, 교회를 위하여 봉사하는 일에 인색해지더라는 것입니다. 하늘의 보화를 쌓아두는 일에는 관심이 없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이 세상에 오실 때에 성도들 한 사람 한 사람 각 사람이 행한 대로 상을 주시겠다고 약속하셨습니다. 그 말씀이 요한계시록 22장 12절에 있습니다. 각 사람에게 그가 행한 대로 갚아주리라. 사도 바울은 고린도후서 9장 6절에서 이런 말씀을 합니다. 적게 심은 자는 적게 거두고 많이 심는 자는 많이 거두게 될 것이라. 여기서 심는다는 것은 무엇을 의미합니까? 하나님의 나라를 소망하면서 주의 선한 일을 위하여 충성스럽게 봉사한 사람들은 많이 심은 자요, 그렇지 못한 자는 적게 심는 자가 될 것입니다. 히브리서 11장 6절을 보면은 믿음이 없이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가 없는데 믿음으로 기쁘시게 하는 두 가지를 말씀합니다. 첫째는 하나님께서 반드시 계신 것을 믿어야지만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가 있다. 두 번째는 하나님은 상 주시는 분이심을 믿어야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 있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반드시 각 사람의 행한 대로 상을 주시는 분이신 줄로 믿습니다. 그 믿음이 있어야지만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인색하지 않고 정말 힘을 다하여 주의 선한 일을 위하여 봉사할 수 있다는 말씀입니다. 초대교회 교훈 가운데 이런 아름다운 글이 있습니다. 인생은 다리와 같다. 교량을 말합니다. 인생은 다리와 같다. 현명한 사람은 그 다리를 건널 뿐 그 다리 위에 집을 짓지는 않는다. 현명한 사람은 그 다리를 지나갈 뿐 그 다리 위에 집을 짓지는 않는다. 벤다이크라는 사람은 이런 이야기를 남겼습니다. 로마의 어느 부자가 꿈속에서 천국에 가서 천사의 안내를 받으면서 천국 여기저기를 구경하고 있습니다. 한 곳에 와보니까 참 아름다운 집이 있었습니다. 정말 저 집에서 내가 살고 싶다는 그런 마음이 들 정도로 근사하고 멋있는 그런 집이었습니다. 이 부자는 천사에게 묻습니다. 도대체 저 집은 누구의 집입니까? 했더니 천사가 대답을 합니다. 그 집은 당신이 거느리고 있었던 당신의 종의 집입니다.
이 사람이 깜짝 놀라면서 이 부자가 천사에게 반문합니다. 아니, 그럴 수 없습니다. 어떻게 그 종이 저렇게 근사한 집에 살 수가 있단 말입니까? 그렇다면 천사가 대답을 합니다. 천국에는 실수나 오류가 있을 수가 없습니다. 우리는 땅에서 그가 보낸 재료를 가지고 저 집을 지었습니다. 그렇게 대답을 하더라는 것입니다. 조금 더 걷다 보니까 무척 허술하고 남루한 집이 한 채가 있었습니다. 이 부자가 천사에게 묻습니다. 저 집은 도대체 누가 살 집입니까? 했더니만은 그 천사가 말합니다. 저 집은 당신이 살 집입니다. 이 부자가 깜짝 놀랍니다. 아니, 어떻게 이럴 수가 있습니까? 어떻게 이런 집이 내 집이 될 수가 있습니까? 천사가 똑같은 이야기를 합니다. 천국은 오류도 실수도 없습니다. 이 집은 당신이 보낸 그 재료를 가지고 지은 집입니다. 오늘날 우리는 하나님께서 맡겨주신 재물을 어떤 일에 그리고 무엇을 위해서 사용하고 있습니까? 우리가 앞으로 영원히 거하게 될 천국에서 거하게 될 집은 이 세상에 사는 날 동안 우리가 짓게 되어 있습니다. 각 사람이 행한 대로 상을 주신다고 약속하셨습니다. 과연 나는 하나님의 선한 일을 위하여 영원한 하나님 나라 더 나은 본향을 사모하면서 과연 무엇을 위해서 내가 힘쓰고 애써왔는가? 우리 자신을 돌아볼 필요가 있습니다. 고향에는 육체의 고향과 영혼의 고향이 있습니다. 지상의 고향, 육체의 고향은 있지만은 갈 수가 없는 사람들이 이 가운데 있을 것입니다. 또 고향이 있어도 형편상 가지 못하는 그런 분들도 있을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영혼의 고향은 그렇지 않습니다. 비록 우리의 육체의 고향은 돌아갈 수 없다 할지라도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 그 더 나은 본향은 우리가 장차 반드시 들어가게 될 것을 예수님께서 약속하셨습니다. 한갓 미물에 부족 불과한 연어도 자기가 태어난 고향으로 수천 킬로미터 헤엄을 쳐서 돌아갑니다. 하물며 만물의 영장인 사람이 장차 어디로 가야 할지 갈 바를 알지 못한 채 살아간다면 얼마나 어리석은 일입니까?
추석을 맞이하여 많은 분들이 고향을 찾아가고 있습니다. 또 앞으로 찾아가실 분들이 많이 계십니다. 성도들은 두 가지 고향을 갖고 있다는 것을 잊어서는 안 될 것입니다. 우리의 육체의 고향과 더불어 우리가 장차 들어갈 더 나은 본향, 이 두 가지를 우리는 다 생각할 수 있어야만 합니다. 눈에 보이는 고향보다 보이지 않는 더 나은 본향을 바라보면서 잠시 거하다가 떠나야 할 나그네 인생임을 의식하고 천국에서 받게 될 상급을 소망하는 순례자의 삶을 살기를 힘쓰시는 성도님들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추석을 맞이하여 만나는 사람들에게 우리에게는 더 나은 본향이 있음을 증거하는 그런 복된 추석 명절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지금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아버지 하나님의 극진하신 사랑과 성령님의 감동 감화 충만 역사하심이 더 나은 본향을 사모하며 하나님의 선한 일에 더욱더 남은 인생 충성하고자 다시 한번 결단하는 이 자리에 머리 숙인 사랑하는 성도들과 또 이미 고향을 향하여 길을 나선 시온교회에 속한 사랑하는 믿음의 권속들 위에 지금부터 영원까지 함께 하옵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